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격교과로 새벽기도를 하고 있는 저는 포트리 교회를 섬기는 김현수입니다. 오늘 다섯째 날 십일월 십일 목요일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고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없이 망각의 순간들 속에서도 주님을 잊지 않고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비록 힘들고 어렵고 지쳐서 괴로울 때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을 수 있게 하옵소서. 오늘 함께 살펴볼 때 부족한 소자와 함께 하시고 듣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올려지는 모든 기도에 주님 안에서 이루어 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미국의 시사 잡지 타임지에 재미있는 일화가 실린 적이 있었습니다. 한 경찰관이 자기의 단골 식당에 가서 점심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 식당에 오면서 복권을 한 장 샀는데 거기에 적을 번호를 고민하던 중에 주문을 받으러 온 웨이트리스에게 번호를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평소에 친분이 있던 웨이트리스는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번호를 불러주었습니다. 경찰은 식사를 마치고 식당을 나가면서 웨이트리스에게 말했습니다. 만약 이 복권이 당첨되면 당신에게 절반을 주겠습니다. 제가 확실히 약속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복권이 당첨될 확률은 매우 낮았기 때문에 식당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경찰이 농담조로 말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 경찰관이 복권에 당첨되는 영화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자신의 약속대로 식당의 웨이트리스에게 약 칠십억이 되는 당첨금의 절반을 정확히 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그런 농담 삼아 한 말을 지키는 경찰관이 바보라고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타임지의 칼럼니스트 버나드 레비는 그런 경찰의 행동을 다음과 같이 평했습니다. 그는 우정이 돈보다 소중하다는 것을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종업원과의 신뢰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소중한 자신이 한 말에 대한 신뢰도 지켜냈습니다. 약속이 행동으로 지켜지지 않으면 거짓말이 됩니다. 신뢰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선 신뢰의 말을 해야 하고요. 이것은 신뢰의 행동으로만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죽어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반드시 부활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미국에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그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그분은 한 번 하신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교과의 저자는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비추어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을 읽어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어떤 의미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라고 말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사 얻게 하신 땅에 내가 들어가서 거기 거할 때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그 토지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취하여 광주리에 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당시 제사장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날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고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리라고 우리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내 손에서 그 광주를 취하여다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단 앞에 놓을 것이며 너는 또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유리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소수의 사람을 거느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 우거하여 필경은 거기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더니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게 하며 우리에게 중역을 시키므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하감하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내 집에 주신 모든 복을 인하여 너는 레위인과 너의 중에 우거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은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리스도를 죽도록 내어주는 일에 있어서 제사장들은 자신들을 사단의 도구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제 그들은 완전히 그의 권세하에 있게 되었지요. 그들은 빠져나올 길이 없는 덫에 걸려서 그리스도와의 싸움을 계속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보고를 듣고 그들은 백성들의 분노를 무서워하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목숨이 위태롭게 되었음을 느꼈죠. 그들의 유일한 희망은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사실을 부정함으로 그분이 사기꾼이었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들은 군병들을 뇌물로 매수하고 빌라도에게서는 그 일에 대해 침묵하겠다는 보증을 얻어냈습니다. 그들은 원근의 거짓 보고를 퍼뜨렸어요. 그러나 그들이 침묵시킬 수 없는 증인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군병들의 증언을 들었습니다. 죽었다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사람들 중에 어떤 이들이 많은 백성들 앞에 나타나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셨음을 선포했습니다. 제사장들은 이 살아난 자들을 만나 그들의 증언을 들은 사람들로부터 그분의 부활에 대한 보고를 받았습니다. 제사장들과 관원들은 저희가 길을 걷거나 자기 집 은밀한 거실에 혼자 있다가 그리스도와 마주치지나 않을까 하여 끊임없이 공포에 쌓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에게 안전이 없다는 것을 느꼈지요. 문빗장은 하나님의 아들을 막아내기에는 너무나 빈약했습니다. 저희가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라고 부르짖던 재판정의 무서운 장면이 밤낮 그들 앞에서 떠올랐습니다. 다시는 저희 마음에서 그 장면의 기억을 지울 수 없었던 것이죠. 다시는 저희가 베갯머리에 누워 평안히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당신의 아버지께서 당신을 부르신다고 말하는 힘있는 천사의 음성이 그리스도의 문을 무덤에 들렸을 때에 구주께서는 자기 속에 있던 생명으로 무덤에서 나오셨습니다. 하나님과 하나이신 그분만이 나는 내 생명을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고 말씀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신성 속에 죽음의 속박을 깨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첫 열매를 드리는 것은 고대 이스라엘 농사와 관련된 관습으로 심오한 종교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청지기들에게 작물들을 기르고 수확할 수 있는 땅을 맡겨주신 하나님을 은혜로운 공급자로 인정하는 행위였습니다. 첫 열매는 수확이 시작되었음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수확물의 질을 나타내는 것이죠.
칠월에는 초막절 또는 수확의 절기가 있었습니다. 이 절기는 과수원과 감람원과 포도원의 산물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는 절기였습니다. 이 절기는 그해의 가장 영광스러운 축제였습니다. 땅은 그 소산물을 증산해 주었고요. 수확물을 곳간에 거두어 드렸고 과실과 기름과 포도즙은 저장되었습니다. 처음 익은 열매들이 보관되었으므로 이제 백성들은 그들을 풍성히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가지고 모여들었던 것이지요. 절기는 가장 크게 기뻐하는 기회가 되어야 했습니다. 이 절기는 대속죄일 바로 후임으로 그들의 죄가 더 이상 더 기억되지 않으리라는 보증을 받은 때였습니다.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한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하고 당신의 자비를 찬양하고자 하나님 앞으로 나아왔던 것입니다. 추수하는 일도 끝나고 신년의 수고도 아직 시작되지 않았으므로 백성들은 아무 염려 없이 그 시간에 거룩하고 즐거운 감화에 열중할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만이 절기에 나오도록 명을 받았지만 가능한 한 가족들은 모두 그들을 동반하여 와서 종들과 레위인들과 이방인들과 가난한 자들을 후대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 초막절도 유월절처럼 기념하는 절기였습니다. 광야에서의 순례 생활을 기념해서 백성들은 이제 집을 떠나서 아름다운 나무의 푸른 가지와 종려나무와 무성한 가지와 신의 버들로 만든 초와 초막에 거하였습니다. 그 첫날은, 첫째 날은 성회로 모였는데요. 칠 일간의 절기에 여덟째 날을 더하여 그 같은 방법으로 지켰던 것입니다. 이 연례 집회는 노인과 젊은이들의 마음을 하나님을 섬기도록 격려하는 한편에 또 그 땅의 각처에서 온 백성들의 회합은 그들과 하나님 사이의 유대와 상호간의 연합을 강하게 해 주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도 이 초막절과 같이 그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축복을 기쁨으로 기념하는 일은 매우 유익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께서 저희 조상들에게 베푸신 구원을 기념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흑암의 오류에서 우리를 당신의 은혜와 진리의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여러 방법들을 감사하며 회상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열매, 첫 새끼, 장자를 구별하여 드렸던 것은 출애굽을 하고 난 다음부터였습니다. 그들에게 절기를 말씀하시면서 수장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시지요. 광야에서의 생활은 특별한 수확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되면서 그들은 가을 추수, 즉 장막절을 맞이하기 전에 이미 추수를 마친 때였으므로 그 곡식의 첫 열매와 풍성함을 드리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 가짐으로 기쁨을 누리고 감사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해서 결국은 망하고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 완전히 멸망당한 후 포로에서 돌아왔을 때 느헤미야를 통해서 다시 한번 개혁하고 결심합니다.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를 뽑아 각기 종류대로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기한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드려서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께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맏아들과 생축에 처음 난 것과 우양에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골방에 두고, 또 우리 물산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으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물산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 자임이며, 여러 가지로 기록된 모습들을 바라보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처음 열매, 만물, 각종 첫 열매들을 하나님께서 받으셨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첫 번째로 죽음에서 얻어진 결실의 첫 번째를 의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추수하기 전에 이 첫 곡식단, 이것은 유월절 다음 초실절에 드리게 되었는데요. 이 초실절은 유월절 다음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무교절이 시작하는 첫 날이 초실절이었어요. 그래서 이 초실절에 예물을 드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오십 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 오순절이 있습니다. 거기 때는 보리를 추수하는 날이었어요. 그리고 쭉 있다가 이제 가을 칠월 달에 들어서서 이제 초막절 되기 전에 모든 추수가 마쳐지게 되는 것이죠. 웨인 그루뎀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리스도를 첫 열매라고 비유한 바울은 농사에 사용하는 단어를 통해 우리가 그리스도와 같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첫 열매가 나머지 모든 수확물도 그와 같을 것임을 나타내는 것 같이 첫 열매 되신 그리스도도 첫 열매 되신 그리스도 또한 당신께서 우리를 죽음에서부터 살려내시고 우리를 당신의 임재 안으로 데리고 가실 하나님의 최종적인 수확의 때 부활한 우리의 몸이 어떤 모습이 될 것인지를 보여준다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영화롭게 된 인간의 몸을 입고 무덤에서부터 나오셨을 때에 그분께서 여전히 십자가의 흔적을 가지고 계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부활하게 될 하나님의 자녀들 또한 그들의 고통에 관한 육체적 표시를 가지고 있을 것이라는 뜻일까요? 사도 바울의 경우 그의 영화롭게 된 몸에 여전히 육체의 가시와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을 것일까요? 죽기 전까지 바울은 몸에 그리스도의 영광의 표, 즉 하늘 영광으로 시력을 잃었던 흔적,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에 붙들어 주시는 은혜의 확증을 항상 가지고 있기를 갈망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영화롭게 된 구원받은 자들이 그들이 겪은 고난에 대한 표시를 가지고 부활할 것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시 살아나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모든 믿는 자들 또한 그와 같이 될 것임을 보증해 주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얻은 네, 얻게 된 자신의 상처를 영원히 간직하실 것입니다. 그 상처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를 구하기 위해 얼마나 큰 희생이 치러졌는가에 관해 무엇을 말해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어떤 대가를 치르셔야 했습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이 잔혹한 표적을 영원히 지니고 계실 것입니다. 그분의 손과 발의 못자국들은 인간을 위한 그분의 놀라운 구속과 그 구속을 위하여 지불한 무한한 값에 대하여 계속해서 말해줄 것입니다. 그분의 몸에 남겨진 표적은 우리의 모든 고통이 영원히 사라질 것임을 확증해 줍니다. 그분의 몸에 남겨진 표적은 우리의 모든 고통이 영원히 사라질 것임을 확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치르신 그 엄청난 희생 때문에 우리가 온전하게 영원히 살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영원히 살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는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는 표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그것을 영원히 간직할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부활한 악인들이 보게 될 상처 자국. 그리고 천년기가 끝날 때 예수께서는 천사들과 모든 성도와 함께 거룩한 도성을 떠나 이 땅에 내려오시게 되는데, 그때 죽은 악인들이 부활하고 그를 찌른 자들도 부활하여 천사들과 성도들에게 둘러싸여 영광 중에 오시는 그분을 멀리서 바라볼 것이며 그분 때문에 통곡할 것이다. 그들은 그분의 손과 발의 못자국을 볼 것이며 그분의 옆구리, 옆구리에서 그들이 참으로 찔러, 그들이 창으로 찔렀던 흔적을 보게 될 것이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부활을 통해 모든 믿는 자들을 위한 첫 열매가 되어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만연한 고통 가운데 좌절하고 낙담하게 되지만 다시 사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안에서 새로운 희망을 발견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런 주님과 동행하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 위하여 또 개인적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